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제 박유진이라고 하고 나이는 스물아홉 살이에요. 원래 이제 마라톤 선수 생활을 했다가 이제 그만둔 지 얼마 안 되기는 했는데, 사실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새로 뭔가 다른 일을 새롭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는 이제 전혀 다른 쪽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사실 운동도 같이 병행을 하면서 러닝 코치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운동을 이제 일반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컨텐츠를 활용해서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뭔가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지인분을 통해서 이제 이 강의가 있다는 거를 듣고 강의를 들어보려고 왔어요. 어, 지금 이제 오늘 일 일차 교육을 받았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스포츠를 이용한 이제 창업에 대한 부분을 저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그런 쪽에서 좀 새롭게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